아, 오버헤드 할 때 요거를 가르치잖아. 항상 이거를 얘기를 하잖아. 이게 먼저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도 하라고 하잖아. 물론 이게 무조건 이게 뭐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아닌데 왜 내가 먼저 이거를 먼저 하라고 하는 이유가 항상 팔을 이용하는 용접을 내가 하라고 하잖아. 팔을. 팔을 이용하는 용접을. 근데 여러분들 처음부터 이렇게 배워버리면 이렇게 한다. 위빙을. 손목만 돌린다고, 손목만. 그러면 때로는 어떻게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꺾을 수도 있어요. 꺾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꺾고 할 수도 있는데 무조건 제가 제일 말하는 거 뭐 기본. 일단은 기본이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거 감기도 못하게 하잖아. 왜? 이건 무게감을 견뎌야 돼. 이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옆으로도 일명 우리가 이제 칙칙폭폭이라 하거든요. 기차바퀴 굴러가는 것처럼 얘기를 해서 이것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것도 합니다. 이렇게도. 심지어는 이렇게도 용접해요. 이렇게. 정반대죠. 이렇게 한 거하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 다양하게 이렇게 하기에는 처음부터 다 하기에는 어렵다고. 옆으로, 옆으로 크게 내볼게요. 그러면 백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라고 한번. 위빙의 차이에 따라서 백이 나오고 안 나오고 와이어 위치하고 한번 다시 한번 잘 보라고. 이번에는 내가 위빙을 크게 해가지고 센 물을 개선면으로 많이 발라볼게요. 내가.
자, 와이어 위치를 잘 보세요. 자, 천천히 가보자. 자, 위빙이 안 됐을 때, 어, 와이어 위치를 잘 보세요. 여기 나왔어요. 봐보세요. 내가 밑에서 천천히 가면서 물을 옆으로 다 발라버리니까 안에 백이 어떻게 되냐고. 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내가 늘 얘기해. 밑에는 오래 머무를수록 다 빨려버립니다. 자. 자. 두 가지를 여러분들 봐보세요. 내가 밑에서 슬라만 찍으면서 올라갔을 때하고 옆, 위빙이 안 돼가지고 인위적으로 내가 만들었죠. 인위적으로. 옆으로 크게 발랐을 때하고 안 나온다고요. 이번에는 토치는 내가 옆으로 잡을게, 옆으로. 아유, 갭이 너무 좁게 만들어 놨어요. 우리 노게이라가. 똑같습니다. 텅스텐 움직임은. 텅스텐이 위빙이 달라진다고 해서, 다, 그, 다르다고 해서 텅스텐 움직임이 달라지는 게 아니고, 모양만 바뀌는 거예요. 모양만. 텅스텐의 움직임은 어떻게 똑같이 좌우로 계단 올라가듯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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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스텐이 이래, 이래, 이게 아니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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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올라가는 건 똑같습니다. 토치 각도만 바뀔 뿐이에요.
아이고, 뭐. 자, 이, 이 상태에서도 똑같아요. 텅스텐은 일자로 좌우로. 자, 여기 갭이 넓네요. 이 갭이 넓을 때는 어떻게 위빙을 크게, 위빙을 크게, 갭이 넓을 때는. 텅스텐의 움직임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텅스텐의 움직임은 전혀 뭐 다를 게 없다고. 여러분들 다양하게 이렇게 연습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도 해보고 옆으로도 해보고 그 다음에 해보고. 용접은 정답이 없어요. 물론 리페어만 안 나면 돼. 꼭 이렇게 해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이렇게 해도 돼, 옆으로. 자, 우리 학원에서 내가 늘 위빙 일자를 가르치잖아요. 근데 때에 따라서는 옆으로 해도 돼. 다만 이게 마스터 된 다음에, 왜? 늘 얘기하는 거 손목 쓰지 말라고. 옆으로 먼저 하게 되면 얘를, 얘를 먼저 많이 꺾, 꺾는다고. 그러다 보니까 텅스텐이 이 상태에서 텅스텐이 이리 들린다고. 자꾸만. 손목을 먼저 꺾으면 텅스텐이 들려. 그래서 내가 이게 마스터 된 다음, 용접이 뭔지 좀 적응된 다음에 이것도 해라. 그러면 텅스텐이 안에서 정확하게 좌우로 일자로 뻗어진다고. 어, 자, 텅스텐만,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텅, 일자, 일자, 좌우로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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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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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텅스텐이 정확하게 숙이면, 숙여야 돼. 또 올라오잖아. 자, 코너바리를 만났습니다. 자꾸 생각을 해야 돼. 초보자들은. 숙여야 돼. 자, 일자. 텅스텐이 정확하게 일자. 지금 와이어가 다 됐네요. 일자. 텅스텐이 일자. 일자로 계단 올라간다 생각하고 하나, 둘, 하나, 처음부터 쓰는 걸 하지 마라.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돼. 근데 손목을 먼저 쓰는 용접을 하지 마라.
여러분들 이렇게도 한다고. 상황에 따라 왜? 파이프가 너무 밑에 바닥에 있으면 걸리잖아. 그러면 용접하기가 상당히 상관없다고. 그럼 옆으로 해도 돼. 그런데 진짜 상황이 열악할 때는 어떻게 해? 이렇게도 돼야 된다고. 다양하게 여러분들 처음부터 성국대는 움직임은 똑같습니다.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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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이렇게도 여러분들 다양하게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다양하게. 무조건 용접이는 이거냐, 이거냐, 이거냐. 정해진 거 상황에 따라서. 근데 이거 제일 중요한 건 연습입니다. 연습. 무조건 연습입니다. 연습 안 하면 안 돼요. 나 개인적으로 뭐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이렇게 시범을 보이거나 뭐 하거나 하면 내 개인적으로 뭐 내가 따로 손을 풀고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있는, 물론 나도 연습을 하고 손도 풀어야 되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준다고. 근데 왜? 평소 때 그만큼 계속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연습 안 하고는 그 위에까지 올라가기 어려워요. 끊임없는 연습입니다. 자기가 부족하면 될 때까지 연습. 이렇게도 저렇게도 왼손도 끊임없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학원이라는 게 별 다른 게 없어요. 얼마만큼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느냐 안 해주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 본인이 노력을 안 하면 이거는 성공하기 어려운 기술입니다.